백전백승 7분 솔루션 시간입니다. 지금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이 순매수 전환되면서 코스닥 지수는 조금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1910선 테스트를 받고 있는 코스피 지수와 엇갈린 움직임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늘 선택의 고민과 강요를 받고 있는 우리 시장의 투자자분들이실 겁니다. 그 선택에 따른 고민과 부담 조금은 덜어드렸으면 좋겠는데요. 백전백승 7분 솔루션 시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함께할 분 소개해드릴게요. 로즈스탁의 이상로 대표 만나보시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주말은 편히 쉬셨어요?
아, 예, 편히 쉬었습니다.
네.
<laughs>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었으면 일단 좀 다양한 얘기를 나눠봤으면 좋겠는데 시장이 4월 벌써 중순이 넘어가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만만치가 않네요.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뭐 미리 말씀을 드렸던 것들이고요.
네.
바이오 제약이라든지 IT 부품업종은 미리 계속적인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대응을 하시는 데는 별 차질이 없으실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문제는 코스피죠. 하지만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꾸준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두려움을 타고 오를 수밖에 없는 게 또 코스피고요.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좀 긴 텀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코스피고, 대신 짧게 지금 시세를 주는 것은 바로 코스닥이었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네요.
앞서 시청자분께도 선택이라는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그럼 전체 시황에 따른 얘기는 충분히 많이 해주셨으니까 이제 슬슬 섹터나 주요 업종에 대한 얘기를 좀 집중해 주시는 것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래서 오늘은 바이오 제약업종을 이때까지 뭐 추상적으로 좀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조금 자세하게 왜 이 종목군들이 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 그리고 지금부터는 좀 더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뒤에 그림이 하나 나왔네요.
예, 그래서 한번 같이 보시면 의약품 업종이죠. 의약품 같은 경우에 지금 우리나라 증시와는 다르게 여전히 우상향 패턴을 유지를 하고요. 그래서 2007년, 2008년도 최고점까지 지금 올라왔는 그런 모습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런 그림을 보면서 와, 이거 정말 대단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고, 다음 화면을 같이 넘어가서 의약품 업종 같은 경우에는 정부의 정책적인 분위기에 따라서 상당히 많이 변화된 모습도 나타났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역사적인 관점으로 한번 돌아가서 한번 같이 보시면 2002년이죠. 2002년도에 정부적인 정책 규제에 이어서 지금까지 흐름을 한번 보시면 PER입니다. 왼쪽에는 PER이고요. 밑에는 기간을 뜻하는 거겠죠. 그래서 약가 재평가 시행 2002년도 1월 달에 있었고, 그리고 뭐 줄기세포, 그리고 뭐 황우석 관련주였죠.
네네.
예전에 상당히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고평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렇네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뭐 리베이크 약가라든지 아니면 최근 들어서는 뭐 쌍벌제라는 소식까지 있었고요. 내려갔다 지금 다시 한 번 더 약가 인하가 되고 난 다음에 올라오는 모습인데, 우리가 항상 제약업종이라든지 아니면 뭐 바이오 제약 같은 경우에는 항상 얘기를 하는 게 고평가가 아닌가, 고평가 논란이다, 이런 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실적에 비해. 예.
하지만 우리가 한번 꼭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엔터주가 상당히 흐름이 좋죠. 그만큼 엔터주 같은 경우에도 PER로 따지면 거의 26배, 27배 가량이 되거든요.
PER 같은 경우에 저는 조금 반대로 생각을 한다면 지금 PER은 인기 지수가 아닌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PER이 낮은 종목들의 어느 정도의 같은 공통점을 찾는다면 그만큼 소외가 됐다는 공통점도 있겠죠. 하지만 또 그만큼 PER이 높은 주식들은 그만큼 인기가 많은 종목군이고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나오는 종목군들이 바로 PER이 높다는 것을 한 번 더 기억을 하시고요. 그만큼 주가를 평가할 때는 PER이 크게 영향을 미칠 수는 없다는 게 좀 되겠죠. 그래서 또 다음 화면으로 한번 같이 넘어가서 우리가 국가별로 GDP 대비 의료 비중이라든지 아니면 헬스케어 섹터의 비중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하단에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헬스케어 산업에 대한 비중 자체도 아직까지 10% 아래에 있다는 걸 뜻하겠고, 거기에 대해서 의료비 지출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선진국 대열보다는 상당히 밑에 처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균을 한번 내보면 헬스케어 산업에 대한 비중은 한 11%, 그리고 GDP 대비 의료비 지출은 한 13%를 평균적인 수치로 매기는데, 아직까지 한국은 고평가 논란이 있겠지만 전 세계적인 추세로 본다면 아직까지도 훨씬 배고픈 상태라고 조금 표현할 수 있겠고요.
네.
다음 화면 넘어가서 우리가 글로벌 제약업종에 대한 현황을 조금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글로벌 제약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한번 보시면 GDP 부분도 있겠지만 지금 글로벌 제약업종의 업황 같은 경우에도 신약 개발이 상당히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우리가 한번 보시면 아스피린이라든지 아니면 비아그라 같은 거, 아니면 옛날에 페니실린이 개발이 있었죠. 그런 부분 자체는 역사적인 어느 정도의 신약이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만큼 또 신약 같은 경우에는 개발을 하고 나면 20년 동안 또 특허 기간이 주어지거든요. 그만큼 지금은 특허가 만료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제네릭이라고 하면 그만큼 복사약이 지금 어느 정도 성장세가 펼쳐지고 있다.
네, 복제약품들. 네.
그렇게 좀 보시는 게 좋겠고요.
그럼 예.
그만큼
우리 쪽 상황은 어떤가요?
예, 여기 보고 난 다음 우리 쪽 상황 한번 넘어가서 한번 같이 보시면 예, 네.
네. <laughs> 네네. 다시 앞으로 가볼까요? <laughs> 네.
선진국에 대해서 이제 과도적인 현상이 좀 짙어지고 있죠. 그러고 난 다음에 뭐 일본이나 유럽 국가에 대해서 12%, 13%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처음에 GDP 대비 의료 비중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헬스케어 산업의 비중을 보셨듯이 우리나라는 후진국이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후진국 같은 경우에는 벌써 특허가 다 들어갔기 때문에 당연히 제네릭 시장, 그만큼 복제품에 대한 약품 시장이 성장할 수밖에 없었고요. 현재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도 34%가 제네릭 시장입니다. 그만큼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우리나라가 조금 더 유리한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한 가지를 좀 더 붙인다면 지금 계속적으로 본다면 글로벌 그리고 우리가 제약회사와의 뭐 전략적 제휴라든지 아니면 그런 소식이 상당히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한 가지 쉽게 예를 든다면 뭐 예전에 뭐 화이자라는 글로벌 대형 제약회사가 있었죠. 그래서 지금 뭐 시청자분들한테는 이제 비아그라 제일 유명하겠죠. 그런 회사 같은 경우에도 한미약품이라든지 이런 부분과 어느 정도 제약업종에 대해서 지금 제휴를 맺으면서 우리나라 제약업종이 한 번 더 크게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맞이하고 있다고 좀 보시는 게 좋겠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평가를 하셔야 되는 게 고평가 논란이 있겠지만 아직까지 향후의 성장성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부분 자체는 우리나라 시장에 상당히 긍정적이다. 그럼 여기서 더 가겠느냐? 당연히 더 갈 수밖에 없는 조건이라는 걸 꼭 한번 명심을 하시고요. 지금이라도 고평가 논란 자체를 지금은 너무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는요. 지금 앞으로의 성장성을 좀 더 생각을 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저희 방송을 한 달 정도 넘게 하다 보니까 대표님이 제 마음을 다 아시는 것 같아요. 질문을 드리려고 그러면 말씀을 딱 하시고 딱 하시고 아마 가장 많은 분들도 걱정하고 무언가 미적지근한 그 부분이 아마 너무 많이 올랐고 오늘도 일부 신고가 기록하는 등 너무 잘 가고 있어서 오히려 고민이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일단은 여전히 중장기적으로 모멘텀 가지고 있다.
네.
종목 선택이 그만큼 중요하거든요. 그중에 콕 한두 종목 잘 고르는 게 더 중요하겠죠?
네. 예, 그 한두 종목만 딱 말씀을 좀 드린다면요. 여성분들한테 가장 뭐 가까운 종목군은 바로 메디톡신으로 유명한 메디톡스가 아니겠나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우리가 옛날에 문익점 선생님이 옛날에 목화씨를 중국에서 가지고 왔죠.
네.
그렇게 한번 표현을 한다면 보톡스를 가지고 왔던 게 이제 메디톡신이 되었고 거기에 대해서 국내 시장에서 메디톡신은 어느 정도의 점유율 자체 상당히 높아졌다.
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한 가지 더 꼽으라면 씨젠이라는 기업을 꼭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자.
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종목 얘기 자세히 들어봤네요. 대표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